학교 시험 범위 기말고사 1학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 맞춘 6월 모의고사 22번 지문입니다. 22번 지문은 아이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특성에 맞춰서 개별화된 양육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중심 내용이 되는 부분이 이제 중간 부분에서 등장을 하고요. 그렇게 맞춤 설계를 했을 때의 결과, 그 원인, 그러니까 왜 이런 맞춤 교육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어떤 뒷받침 내용이 뒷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을 한번 보면 대중적인 양육법을 단지 채택하는 것의 문제는 그것이 자녀의 독특함을 무시한다는 것임. 그러니까 일반적 양육법에 대해서 모두가 다 똑같은 양육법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문장이 나오고, 그러므로 우리는 아이들마다. 그래서 다음 문장 볼게요. The problem with simply adopting any popular method of parenting. 양육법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여기서 parenting이라는 게. 그래서 양육하는 방법, 양육법. 자, 양육법의 그 인기 있는 대중적인, 그러니까 pop이라는 거는 여러 사람이 좋아하는 이라는 의미로 쓰고 있는 거라서 어떤 좀 대중적인 이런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중적인 방식을 채택하는 것은 adopt죠. 선생님이 이 단어 나올 때마다 항상 adapt하고 조심해줘라 하고, adapt는 어디에 적용시키다 이런 뜻이고요. Adopt는 O, 여러 가지의 선택 중에 한 가지를 골라서 채택하다. O, 스펠링 O니까 선택을 한 거야. 동그라미를 쳐서. 그래서 채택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중요하죠. 그래서 그 문제, 어떤 문제냐면은 그 일반적으로 다른 대중적인 방식의 양육법을 단지 채택하는 것에 관련된 그 문제는 is that 이런 사실입니다. That it ignores the most important variable. 가장 중요한 그러한 변수. 결과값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변수를 무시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지칭하고 있는 바로 가장 중요한 변수가 뭔지 다음을 볼게요. 자, 가장 중요한 변수를 놓치고 있는 건데, 무시하는 건데, in the equation, 그 방정식에서. 그러니까 어떤 공식적인 면, 방정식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인과관계가 성립이 되는 모든 것들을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그냥 공식, 방정식 이렇게 대입시키면 돼요.
뭐냐면 uniqueness of your child. 당신의 아이의 바로 그 독특함, 특별함을 얘기해줘. unique의 명사 형태죠. 요게 뭐지? 그 변수가 바로 아이들마다 다 다른데 어떻게 똑같이 인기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맞다고 해서 나의 아이에게 맞는 게 아닌데 그걸 갖다 붙이냐 이런 얘기지. 그치? So 그래서 rather than insist, 차라리 뭐라기보다는 뭐뭐라기보다는, 자, insist 주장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자, 주장을 해요. That one style of parenting will work with every child. We might take a page from the gardener's handbook. 여기서 구조가 지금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조금 어색해 보이잖아. 갑자기 동사 원형이 시작이 되는 게. 그러니까 약간 도치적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컴마 컴마로 자리가 바뀌어 있는 애들은 이렇게 컴마 컴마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 이거 요렇게 잠깐만. 핸드북이 있네. 요렇게 맨 뒤에다 그냥 갖다 붙여 이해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 insist는 동사 2번이라고 rather than 이하에서 병렬되는 거고 아마도 take가 동사 1번이 될 겁니다. 그래서 주장하기보다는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자, 양육법의 한 양식, 한 가지 종류가 will work with every child. 모든 아이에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work가 여기선 동사로 효과가 있다라고 쓰이죠. 효력이 있다 라고 주장하기보다는 우리는 아마도 take a page, 어떤 페이지를 참조하다, 참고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페이지를 가져오다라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문맥상 그냥 참조하다. 어떤 페이지 하나를 참조하는 게 나을 거다. 정원사의 핸드백이래. 핸드북에 있는. 핸드북이라는 것은 간략한 이런 지침서 정도로 얘기를 하면 돼요. 핸드북은. 정원사의 안내서의 그 일부를 참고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정원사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뒤에 나와요. 그러니까 다 똑같은 그런 교육 방법을 채택하기보다는 모든 아이에게 그러기보다는 차라리 정원사에, 그치? 어떤 정원사가 하는 지침서, 정원사들이 하는 일은 식물들을 관리하고 키우는 일이니까 각각의 식물에게마다 서로 다른 영양분, 서로 다른 물, 서로 다른 일조량을 아마 줄 거예요. 약간 뭐 다른 게 키우겠지, 그치? 그런 방식에서 우리는 참고를 할 수 있다. 뭐보다는 똑같은 방식을 요구하기보다는 모든 아이들에게. 그래서 뒤에서 설명이 나오는 세 번째 문장부터 이제 뒷받침 문장이 두 번째 문장이 뒷받침 문장이 되니까 여기는 아무래도 삽입 정도로 순서를 잘 기억해 보세요. Gardener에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gardener에 대한 gardener의 지침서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될 거야. 자, just as the gardener accept 뭐뭐 하듯이 뭐뭐인 것처럼이란 뜻이에요. just as 주어 동사는 컴마가 있을 거예요. 찾아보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so 구조로 많이 자주 나와요. just as 주어 동사, so 동주 구조로 많이 나오는데 도치가 돼서 주어도 역시 그러하다. 이 do는 그러하다 라고 이해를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gardener가 받아들이듯이 우리의 부모도 뭐 그러할 필요가 오 잠깐만, 그럴 필요가 있다. 역시 또한 여기서 그러하다로 쓴 do가 아니구나. 뒤에 need가 있네. 이 need를 다 생략시켜 버리면 그냥 그러하다인데 여기서 do는 그러하다가 아니라 그냥 의문문 형식으로 쓴 것 같아요. 그냥 그 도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근데 이제 문법적 구조로는 이게 강조의 do로 보기에는 조금 위치적인 게 그렇고 강조의 do라면 need 앞에 있을 테고 그냥 뭐 역시 그렇게 뭐 필요로 한다. 이게 지금 그러하다라는 구조로 so 동주를 쓰기 때문에 그냥 도치를 하기 위해 도와주는 조동사 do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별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주어가 we parents. 이거는 우리 부모가 이렇게 해주면 돼. 그래서 need에 대해서 강조적 조동사 약간 이렇게 봐도 되고 도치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낸 so 뒤에 동사 주어 어순이 더 확실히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뭐뭐도 역시 그러하다, 역시라는 의미의 so는 도치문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도치를 도와주기 위해 나온 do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so just as the gardener accept, 이 gardener가 받아들이듯이 뭘 받아들이냐면은 질문의 여지 없이, 그러니까 당연하게란 뜻이야. 당연히, 당연하게. 그래서 다 너무나도 당연하게 without question or resistance, 저항이나 질문 없이. 그러니까 뭐 반박의 여지 없이 이 정도로 보면 돼요. 당연하게 gardener들은 받아들입니다. 어떤 사실을? The plant requirements를. 자, 이게 함축적으로 뭘 의미하냐면은 식물들의 요구사항들을 다 들어준대요. 그러면 여기서 식물은 아이들에 대해 빗대고 있거든요. Children. 그래서 아이들의 요구사항을 gardener가, 그러니까 gardener가 식물들의 요구사항을 다 받아들이듯이 부모도 아이들의 요구사항을 참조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쓰는 것 같아. Just as the gardener accepts without question or resistance the plant's requirements. Require, 지금 accept가 목적어로 바로 이렇게 취하고 있습니다. 이건 삽입이고요. 그리고 제공해. 그러고 나서 받아들인 다음에 1번 동사 그리고 2번 동사죠. 그 다음에 뭘 제공해 주겠어? 요구사항을 들어준 다음에 바로 적절한 그러한 조건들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뭘 제공해 주냐면은 그 요구사항을 받아들이고 나서 뭘 제공하냐면 올바른 그런 어떤 조건, 상태들을 제공해 주는데 적절한 거죠. right라는 거기서. 적절한, 뭐 올바른이라는 의미도 있고 적당한 그러한. 자, each plant's need. 각각의 그러한 식물들이 필요로 하는, 뭐 하기 위해서. 여기서 to부정사는 뭐뭐 할 것을 필요로 하다라기보다는 뭐뭐 하기 위해라고, 그쵸? 위해서로 이해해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need의 목적어가 컨디션이 될 거야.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거든요, 지금 이 자리가. 그래서 각각의 식물들이 필요로 하는 적당한, 적절한 컨디션들을 제공해 줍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하기 위해서? 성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번영하기 위해서. So, 그러듯이, just as, 그러하듯이, so too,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부모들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필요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하기를요? 이건 목적어입니다. To custom design 하기를. 자, 우리가 customizing, custom design이라는 거는요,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고객 개별 개별의 니즈에 맞춰서 설계하는 거를 custom design이라고 하는데, 이게 재밌는 표현이 되는 거지. 맞춤 설계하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customer가 그 소비자라는 뜻이 있잖아. 그 소비자의 그러한 요구에 맞춰서 custom design 합니다. 우리의 parenting을, 양육법을. 자, to fit the natural needs of each individual child. 각각의 개별적인 그러한 아이들의 자연스러운 욕구를 충족시켜 줄. 그 fit 딱 맞게끔 맞아 떨어지게 맞춰서 딱 맞아 떨어지게 해주겠죠. fit은 딱딱딱 그 적당하게 맞추다라는 뜻이에요. 맞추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양육법인데 그 양육법이 어떤 거? 그러한 natural needs. 그들이 가지고 있는 원래대로 가지고 있는 천연적인 그러한 natural한 자연스러운 욕구를 충족시켜주다 정도로 딱 써주면 될 것 같아요. fit은. 자, 그리고 each 뒤에는 단수 형태를 쓰죠. 각각이라는 의미로 단수형. 자, 그렇듯이, 자, although, 비록 이제 that may seem difficult, 그것이 어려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it is possible. 그건 불가능한 건 아니죠. 가능합니다. 아이들의 욕구에 맞춰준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아이들 하나하나의 개별의 욕구에 맞춰준다는 게 부모로서. 자, once we understand. 일단 접속사입니다. 컴마 찾아. 어디까지요? 여기까지네. 일단 이렇게 한다면 이라고 되겠죠. 일단 우리가 이해한다면 Who our children really are. 우리의 진짜 아이들이 누구인지를 이해를 한다면 we can begin. 우린 시작할 수 있어요. To figure out. 알아내는 것을. 뭘 알아내? How to make changes. 어떻게 변화를 만들어내는지를. How는 여기서 뭐 어떻게 변화를 만들어내야 할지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변화를 만들어내는 방식을 이렇게 해도 돼요. In our parenting style. 우리의 양육 스타일에서. 양육 스타일이라는 거 양육 양식, 방식 이렇게 봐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누군지를 일단 정확하게 누군지를 이해한다라는 표현은 who our children really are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걸까? 아이들의 개별적인 uniqueness를, 그치? Uniqueness를 이해를 한다는 얘기지, 그치? 독특함, 아이들마다 다른 성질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일단은 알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Figure out 중요한 숙어 표현이에요. 알아내다. 뭘 알아내다? 어떻게 바꿔야 할지를 우리의 그런 양육 방식에. 그러니까 아이들의 상태를 이해하고 난 다음에 양육 방식을 우리가 지금은 뭐 popular한 방식으로 썼다면 이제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제 try 해볼 수 있다 이런 얘기겠지. 자, 왜? 뭐 하기 위해서? To be는 여기서 뭐 하기 위해로 봅시다. To be more positive and accepting of each child. 좀 더 긍정적으로 되기 위해 그리고 각각의 아이들을 좀 받아들여 주기 위해, 수용하기 위해. 어떤 아이들? 우리가 we have been blessed to parent. 우리가 양육하기 위해서 축복을 받은. 그러니까 우리가 양육하도록 하기 위해서보다 양육하도록이 낫겠는데 양육할 하도록 축복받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이를 얼마나 축복받은 상태에서 낳은 거냐. 정말 아이를 낳는다는 건 큰 축복인데 그런 축복받은 각각의 아이들을 받아들여주고 그리고 좀 더 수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되기 위해서 이 스타일을 충분히 우리는 바꿔줘야 한다. 우리의 양육 방법을 아이들의 uniqueness에 맞춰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accepting의 표현이 좀 재밌는 게요. 지금 병렬이 and 뒤에서 될 만한 게 없어. Ing가 없잖아, 앞쪽에. Positive가 형용사 positive에 딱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이런 식의 accepting은 받아들이기 이런 명사형이나 뭐 형용사형, 분사형으로 보지 말고요. 이 의미가 수용적인이라는 의미로 형용사로 이해해 주세요. 수용적인. 얘는 긍정적인. 우리가 좀 더 긍정적이고 그리고 우리가 좀 더 수용적으로 되기 위해서. 수용적이라는 거는 상대방을 잘 받아들여 준다는 거야. 잘 이해해주고. 자, 이 문제는 요지 문제였는데요. 어휘 문제로 출제를 해도 괜찮아 보이고 빈칸도 괜찮아 보여요. 어휘나 빈칸. 그리고 아까처럼 삽입문.
삽입문으로 나오면 쉽게 출제가 되는 거라서 별로 신경 쓸 건 없을 것 같고 어휘 문제가 나오면 조금 곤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특히 중점적으로 봐야 될 핵심 어휘가 여기서 채택하다라는 어휘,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아까 uniqueness 단어, 그치? 요 uniqueness, 독특함이라는 빈칸 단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 문맥적 의미. 이게 문맥적 함의 추론 문제도 괜찮은 게 may take a page from the gardener's handbook. 가드너의 그런 지침서를 보고서 지침서에서 나온 그런 페이지 하나를 우리가 취할 수 있다. 참조할 수 있다. 페이지 한쪽을. 그 얘기는 가드너의 지침서라는 건 가드너의 양육 방식이 옳다. 그런 식으로 우리도 그런 가드너의 양육 방식을 이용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이용 방식이냐면은 식물의 요구사항들을 받아들여주는. 그리고 나서는 적절한 그런 어떤 컨디션들을, 조건들을 제공을 해주는. 그래서 custom design 뜻은 고객이 고객의 니즈에 맞게 설계된, 그래서 맞춤 설계라는 뜻인 거. 그리고 여기 단어 individual도 눈에 띄어요. 개별의 아이들. 여기서 중요하게 보는 건 각각의 개별의, 그치? each도 있었고 각각의 개별의 독특함, 여기에 집중하면 됩니다. 이쪽 어휘들은. 그리고 여기서도 figure out, 알아내다라는 동사는 그냥 숙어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고 이렇게까지 22번 끝.